인물탐험대!
천구백육십삼 년 전 세계를 놀라게 한 한 장의 사진이 발표되었어. 사진 속 인물은 바로 제인구달. 어떻게 이 젊은 여성이 밀림 한가운데서 아기 침팬지와 함께 있게 된 걸까? 먼저 우리 제인구달의 어린 시절을 찾아가 볼래? 제인은 어렸을 때부터 동물을 좋아했어. 지렁이를 침대에 두고 자기도 하고 고동을 잡아서 온 집안에 풀어놓기도 했지.
I always loved animals. I remember distinctly as this hen, a brown one, and she's going into this little hen house, and there were nest boxes around the edge. So I must have thought, ah, she's going to lay an egg, and I crawled after her. And apparently I was gone four whole hours, and the family had no idea where I was. They even called the police. And yet, when Mum saw me running towards the house with shining eyes, instead of getting mad at me, how dare you go off without telling us, don't you dare do it again, she sat down to hear the wonderful story of how a hen lays an egg. So isn't that the making of a little scientist? Curiosity, asking questions, not getting the right answer, deciding to find out for yourself, making a mistake, and not giving up and learning patience. It was all there when I was four and a half, and a different kind of mother might have crushed that scientific curiosity. Maybe I wouldn't have done what I've done.
그러다 일곱 살 때 두리틀 선생 이야기라는 책을 읽게 되었는데 거기에 나오는 아프리카의 동물들에게 완전히 반해버렸지 뭐야. 제인은 그때 결심했어. 나중에 크면 꼭 아프리카 여행을 가겠다고 말이야. 그때부터 동물에 대한 책도 열심히 읽기 시작했는데 그렇게 어린 제인에게는 동물에 대한 지식들과 함께 아프리카의 여행의 꿈이 차곡차곡 쌓이기 시작했지. 스물세 살이 되던 해 친구 클로에게 온 편지가 도착했고 제인은 오랜 소원이었던 아프리카 여행을 떠날 수 있게 되었어.
아프리카에 간 제인은 그곳에서 루이스 리키 박사를 만나게 돼. 당시 리키 박사는 케냐의 국립자연사박물관 관장을 맡고 있던 유명한 학자였는데, 동물에 대한 제인의 뛰어난 관찰력과 관심을 알고서는 그녀를 자신의 제자로 받아주었지. 그렇게 제인은 아프리카에서 동물학자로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었단다. 리키 박사 밑에서 열심히 공부를 하며 지내던 어느 날, 제인은 침팬지 연구에 대한 제안을 받았어. 깊은 밀림에 들어가 살면서 침팬지들을 가까이서 관찰하고 연구하는 임무였는데, 사람들은 남자도 버티기 힘든 정글에서 여자가 어떻게 그런 연구를 할 수 있겠느냐며 비웃었지. 하지만 리키 박사는 제인이 그 누구보다 잘 해낼 수 있다고 믿었어. 그리고 제인도 스스로를 믿었지. 천구백육십 년 제인은 침팬지 연구의 책임자가 되어 탄자니아의 곰베 지역에 있는 침팬지 보호구역으로 갔어. 그곳에서 매일같이 산을 오르고 깊은 정글을 헤매며 침팬지들을 찾아다녔지만 막상 침팬지를 보기가 너무 어려웠지. 하루에 한 번도 보지 못하는 날이 많았고 어쩌다 마주치는 침팬지들도 제인을 발견하기 무섭게 도망치곤 했어. 내가 과연 이 연구를 무사히 끝낼 수 있을까? 언제쯤 침팬지들이 나를 받아들여 줄까? 그런 날이 오기는 할까? 제인은 고된 밀림 생활과 연구에 대한 고민으로 하루하루 지쳐갔지만 결코 포기하진 않았어. 그저 묵묵히 매일 아침 밀림으로 향했지. 그렇게 몇 개월이 지난 어느 날, 제인은 산 위에서 침팬지 세 마리와 마주쳤어. 그런데 이게 웬일이람? 침팬지들은 그저 제인을 지그시 바라볼 뿐 도망을 가지 않는 거야. 그날 이후 제인은 매일 아침 같은 옷을 입고 그곳에 갔어. 그리고 하루 종일 조용히 앉아서 침팬지들을 기다렸고, 침팬지들이 오면 조용히 바라보았지. 난 너희들을 해치지 않아. 난 그저 여기에 조용히 앉아서 너희들을 기다리고 있을 뿐이란다.
시간이 지나면서 침팬지 무리는 더 이상 제인을 신경 쓰지 않게 되었어. 그저 한번 흘낏 쳐다보고는 자신들이 하던 일에 열중했지.
I found a peak, and with my binoculars, I sat there. Gradually, the chimpanzees got used to me 'cause I wasn't frightening them. I wore the same colored clothes every day. I didn't try to get too close too quickly. And eventually they realized I wasn't as scary as they first had thought. So I, I just pretended I wasn't interested in them. I dug little holes in the ground. I pretended to eat leaves. And I suppose in the end they thought, well, she's not hurting us, she's not harming us, she doesn't go away, so <laughs> we better just accept her.
그때부터 제인은 침팬지들이 자고 먹고 노는 모습을 가까이 관찰하면서 기록해 나갔어. 제인은 침팬지들을 친구로 여기는 것이 연구에 더 도움이 된다고 생각했지. 그래서 침팬지들에게 이름을 붙여주고 친구처럼 애정을 가지고 바라보았어. 물론 성격과 특징은 꼼꼼하게 기록해 나갔지. 그렇게 오랜 기다림 끝에 침팬지들은 제인을 친구로 받아들여 주었고, 제인의 관찰 연구는 빠르게 진행되어 갔어. 그러던 중 제인은 세상을 놀라게 할 엄청난 사실을 발견했지.
Then came the breakthrough observation when I saw, and it was David Greybeard.
그 사실이 무엇이냐고? 그건 다음 시간에 알려줄게. 기대해. 안녕.
마음꽃.